하나는 뭐예요? 부동산 등기법이 있죠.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12문제, 부동산 등기법 12문제가 출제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서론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우리 용어의 정리를 했죠. 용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해 두셔야 되고, 또 하나 두 번째는 지적의 3요소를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돼요. 지적의 3요소는 뭐가 있습니까? 토지, 지적 공부, 등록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토지와 등록과 단위를 우리가 합치면 필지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필지, 주된 토지고, 토지의 등록 단위고, 종된 토지가 뭐예요? 양입지라고 우리가 배웠죠. 양입지가 끝나고 우리 또 하나 배운 거는 토지의 조사 등록과 관련돼서 모든 토지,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지적소관청이 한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토지의 표시사항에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우리 토지의 표시사항이라고 그랬죠. 자, 토지의 표시사항이 뭉치면 6개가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리 전 시간에 지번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으니까 이번 시간에 대해서는 자, 지목 등 토지의 표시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려고 합니다. 자, 토지의 표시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요걸 꼭 기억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제 한 필지가 돼. 필지의 구성 요소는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 요걸 뭐라고 그랬죠? 소재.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369, 이게 지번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에 대해서 지목이 있죠. 지목. 여기 바로 경계가 되죠. 경계. 요 넓이가 뭐가 돼요? 면적이 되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경계점, 좌표라는 게 있죠. 여기에 대해서 소재, 지번, 지목, 경계, 면적, 좌표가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목표와 관련돼서 우리 자, 사각의 이제 목표는 지목에 대해서 우리가 뭐의 학습, 지목, 토지의 표시사항으로 우리가 구분을 해야죠. 지목의 구분과 관련돼서는 몇 개? 28개. 이게 이제 매년 우리가 출제되고 있어요. 지목과 관련돼서는 두 문제가 출제되니까 요거는 별표를 가정한다면 6개. 그래서 지목의 구분 쪽에다 초점을 맞춰주셔야 돼요. 자, 경계와 관련돼서도 경계도 매년 한 문제가 출제되니까 요거는 이제 별표 5개가 되고요. 면적과 관련돼서도 매년 출제됩니다. 그러면 이번 4강과 관련돼서 학습 목표는 토지의 표시와 관련돼서 지목, 경계, 면적 요 세 개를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돼요. 그러면 지목과 관련돼서 두 문제, 경계와 관련돼서 한 문제, 면적에 대해서 한 문제라면 벌써 지목, 경계, 면적 이번 시간에 우리 세 문제, 네 문제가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학습 목표로서 지목의 구분 26개 반드시 인지해야 되고, 면적 측정의 대상, 면적 측정의 대상이 아닌 거에다 초점을 맞춰야 되고, 특히 단수 처리에 대해서, 단수 처리와 관련돼서는 우리 다시 배우게 될 겁니다.
경계 결정 기준과 관련돼서 이 기준이 상당히 우리가 뭐예요? 숙지를 잘 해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지목과 관련돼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목의 의의와 관련돼서 지목이란 뭡니까? 토지의 주된 용도, 우리 용어 정리가 됐었죠. 용도에 따라 여기가 바로 키워드가 돼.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게 바로 무슨 지목이다? 용도 지목이다. 자, 지목이라는 것은 그러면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최초 지목은 몇 개냐? 바로 18개라는 겁니다. 자, 법이 개정돼서 19개, 그 다음에 21개, 그 다음에 24개, 28개 이렇게 해서 최근에 이제 늘어난 게 몇 개냐? 4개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연치 않게 우연이에요. 그럼 여기에 요걸 빼면 4개죠. 요걸 빼면 3개가 되고요. 여기에서 21개에서 19개를 빼면 2개, 19개에서 1개를 빼면 하나가 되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1, 2, 3, 4를 더해가면 지목의 변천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최초 지목은 18개예요. 해당 지목은 28개로서 우리 지목과 관련돼서 우리 출제된 것은 우리 31회 때는 도로라는 지목과 잡종지라는 지목이 출제 예상이 됐던 바로 그대로 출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지목은 그러면 지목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목이라면 토지의 주된 용도에 따라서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게 바로 지목의 의부터 잡아야 돼. 자, 이 부분과 관련돼서 우리가 매년 요게 왜 키워드냐? 토지의 주된 성질에 따라 우리나라는 토성지목이 아니에요. 토성지목도 아니고, 자, 지목이란 토지의 주된 형상에 따라 지형지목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지목의 지목으로서 대표적인 용도 지목을 채택하고 있다. 이렇게 연결이 돼요. 자, 지목과 관련돼서 지목은 함부로 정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지목 설정 원칙과 관련돼서 우리 한번 이해를 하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목과 관련돼서는 이제 여기 한 필지야. 한 필지, 한 필지라고 생각해봐요. 하나의 필지에는 한 개의 지목이죠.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일필, 일목의 원칙. 자, 일필, 일필. 한 필지에는 한 개의 지목이 있다. 일지목의 원칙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자를 빼니까 일필 일목의 원칙, 즉 단식 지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 주된 토지가 뭐라고 그랬어요? 필지라고 그랬죠. 종된 토지가 양입지라고 그랬어. 그러면 주와 종의 강에서 이 종된 토지는 주된 토지에 쏙 들어갈 수 있다. 이걸 뭐라고 그래? 주지목 추정의 원칙이라고 그래.
자, 재가 죽지 않는 지목은 남성이죠. 남성이죠. 토지가 사라지지 않는 지목은 계속적으로 존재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영속성의 원칙이 돼. 영속성의 원칙. 다른 말로 일시 변경 불변의 원칙이 됩니다. 특히 요 영속성의 원칙과 관련돼서 잡종지 규정에 나왔어요. 자, 네 번째와 관련돼서 우리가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 사용, 사업 목적에 맞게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칙. 자, 다섯 번째와 관련돼서 지목은 함부로 부과할 수 없어요. 그게 뭐냐? 지목, 법정주의. 지목은 법률은 28개를 부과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목은 얼마 하나의 필지는 하나의 지목, 일필 일목의 원칙, 주지목 추정의 원칙, 영속성의 원칙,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 그 다음에 지목 법정주의. 그러면 이 부분과 관련돼서 지목의 설정 원칙과 관련돼서 일필 일목의 원칙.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단식 지목이라고 그래요. 단식 지목이다. 자, 주지목 추정의 원칙과 관련돼서는 요거는 사적지에다 규정을 해놨어요. 사적지라는 지목에 대해서. 그러면 3번과 관련돼서 영속성의 원칙과 관련돼서는 요거는 잡종지라는 지목에 규정을 해놨습니다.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과 관련돼서 요거는 공장용지라는 지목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대라는 지목에다 규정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지목은 법률에 부과한다. 그래서 지목 법정주의. 그러면 지목 설정의 원칙과 관련돼서 다시 한번 우리 외쳐볼까요? 일필 일목의 원칙, 주지목 추정의 원칙. 세 번째, 영속성의 원칙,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 다섯 번째, 법정 지목주의를 원칙으로 했다. 몇 개를 열거하고 있다? 28개. 함부로 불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목과 관련돼서 지목의 구분이죠. 구분. 구분과 관련돼서 몇 개로 구분된다고 그랬죠? 28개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자, 전이라는 것은 요거는 밭전을 이야기하죠. 밭전. 밭에는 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아니하고 요 부분이 중심키가 돼요. 아직 물을 이용하지 않고 곡물, 원예작물, 과수류는 재, 요 과수를 재라는 걸 포인트로 잡아서 과거에 재를 포함으로 장난을 쳤다고. 약초, 뽕나무, 닥나무, 묘목, 관상수 등의 식물을 주로 재배하는 토지와 요 부분에 대해서 조심해야죠. 자, 죽순을 재배하는 토지는 중임지가 돼. 그 앞에 식용 목적이 붙어줘야 우리가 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목의 구분과 관련돼서 첫 번째 전. 그러면 물을 상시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과수류는 포함되고 식용을 목적으로 죽순을 재배하는 토지는 뭐냐? 전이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이라는 게 있죠. 답이라는 것은 이게 논답자예요. 자, 밭전 위에다가 물이 있겠죠. 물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하고 답의 차이는 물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경작 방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 여기가 포인트가 되네. 항상 요런 걸 중심키로 잡아서 확인해 줄 필요가 있어요. 매연, 미나리, 왕골 등의 식물을 주로 재배하는 토지는 뭘로 한다? 답으로 한다. 그래서 답이라는 가선, 답이라는 지목이 있네요. 가수원입니다. 사과, 뱀, 밤, 호도, 귤나무, 과수를 집단적으로 재배하는 토지, 집단적으로 재배한다. 여기가 포인트가 되죠. 그러면 인위적으로 심은 유실수에 한해서 과수원이야. 그러면 자생적으로 자란 유실수는 이거는 임야가 되지 과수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하나가 있네요. 이에 접속된 저장고 등 부속시설의 부지는 과수원으로 한다. 그래서 과수원이고요. 그러면 요 과수원과 관련돼서 또 하나 우리가 추가할 거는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 한다는 규정이 있어. 양입지 제한 요건과 관련돼서 우리가 반드시 정해놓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과수원과 관련돼서 사과, 뱀, 밤, 호도, 귤나무 등 과수를 집단적으로 재배하는 토지와 이에 접속된 저장고 등 부속시설의 부지는 과수원으로 한다. 다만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 한다는 규정이 하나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꼭 체크해 둘 필요가 있어요. 가로 4번에 이제 목장용지라는 게 있죠. 목장용지는 자, 축사는 낙농을 하게 해서 초지, 요 초지가 바로 키워드가 돼. 풀밭이죠. 목장용지가 돼. 축산법 2조 1호 규정에 의한 가축을 사용하는 축사, 축사의 부지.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토지와 접속된 부속시설의 부지, 다만 건축물의 부지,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대해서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 한다는 규정, 목장용지에도 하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와 관련돼서 조금 전에 한 게 첫 번째 뭘 봤죠? 전이라는 걸 봤어. 전. 두 번째는 답을 우리가 봤고요. 과수원을 우리가 봤어. 과수원. 그 다음에 목장용지를 봤죠. 목장용지. 자, 여기에 대해서 전과 답은 무슨 방식이다? 경작 방식. 다시 한번 확인해라고. 물이 없고 물이 있고. 과수원과 목장용지의 공통점은 뭐냐? 건축물의 부지를 대로 한다는 규정이 있다. 그러면, 자, 그러면 과수원 내 건축 <coughs> 과수원 내 주거용 건축물의 부지는 뭐죠? 대요. 자, 목장용지 내 건축물의 부지는 뭐죠? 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시간에 봤던 전, 답, 과수원, 목장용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임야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되겠죠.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이 부분이에요. 여기 항상 중심키를 잡아서 산림 및 원야를 이루는 수림지, 산림 및 어란을 이루고 있는 증림지, 산림 및 원야를 이루는 암석지, 자갈땅, 어뢰땅, 습지, 황무지 등의 부지. 자, 여기에 대해서 모래땅이라는 걸 가정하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모래땅의 지목은 임야이다. 이러면 틀렸죠. 자, 임야가 되려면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모래땅이 돼야 돼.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하고, 특히 임야가 나올 때는 특히 조심할 게 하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간석지라는 게 빠졌다라는 걸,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조심해야 돼요. 간석지는 갯벌이거든. 갯벌은 등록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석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삭제가 되었다는 걸 확인해 놓고, 그러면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수림지, 증림지, 암석지, 자갈땅, 어뢰땅, 습지, 황무지 등의 토지는 뭐로 한다? 임야. 이 임야와 관련돼서는 우리 31회 때 지문으로 출제가 될까요? 자, 강천지와 관련돼서 요 천자가 무슨 천자예요? 요게 이제 천자가 샘천자가 돼. 용출이라는 거야. 용출. 자, 지하에서 온수, 약수, 석유 등의 용출, 요 부분이죠. 용출되는 용출과 그 유지에 사용되는 부지는 강천지로 한다. 그러면 다만 온수, 약수, 석유 등을 일정한 장소로 운송하는 송수관, 송유관 및 저장시설의 부지는 강천지에서 뭐 된다? 제외된다라는 거. 왜 제외될까요? 우리 강천지가 되려면 용출을 포인트로 잡아야 돼. 그러면 강천지와 관련돼서 두 가지 키워드를 꼭 잡아줘야 돼. 용출. 그 다음에 온수, 약수, 석유를 등을 일정한 장소로 운송하는 송수관, 송유관 및 저장실 부지는 제외된다는 거. 자, 7번과 관련돼서 염전이 나오네. 자, 염전과 관련돼서는 천일제염 방식에 의한 것만 염전이 돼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우리 천일제염 방식에 의하지 않고 다만 요거예요. 동력을 이용해서, 그러면 다만 동력을 이용해서 소금을 채취하는 것은 염전이 아니에요. 그러면 동력에 의해서 바닷물을 채취했다라는 것은 그때는 염전에서 뭐 된다? 제외된다. 굳이 잡는다면 요 동력을 이용해서 하는 것은 뭐가 될까요? 공장용지가 됩니다. 자, 대와 관련돼서는 아주 우리가 중요합니다. 대와 관련돼서는 다음에 토지는 대로 한다. 대와 관련돼서는 가중치로 본다면 요거는 별표가 3개짜리가 돼요. 자, 대와 관련돼서는 영구적 건축물의 주거, 사무실, 점포, 박물관, 극장, 미술관 등 문화시설과 이에 접속된 조원 및 부속실의 부지는 뭐냐, 지목이 되라는 겁니다. 자, 2번과 관련돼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관계법령에 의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 줘야 돼요. 택지 조성과 준공된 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요거 부분과 관련돼서 확인해서 둘 거는 뭐냐? 이게 바로 자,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 이걸 기억해둬야 돼요. 그러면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과 관련돼서는 두 군데 우리가 규정해놨죠. 대표적으로 대와, 그 다음에 공장 용지에 대해서 규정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가지는 반드시 우리가 확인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자, 임야와 관련돼서 강천지, 염전, 그 다음에 대라는 지목도 있다. 자, 공장용지죠. 공장용지와 관련돼서는 다음에 토지는 공장용지로 한다. 특히 1호와 관련돼서 제조업, 요겁니다. 제조업을 하고 있는 공장시설의 부지, 공장용지가 되죠. 2번과 관련돼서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대한 법률, 관계 법령에서 공장 부지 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 이게 바로 뭐예요? 바로 사용 목적 추정의 원칙을 규정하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조심해야 돼요. 토지와 같은 의료구역, 의료시설이 있죠. 원래 의료용 건축물은 뭐냐? 지목이 돼요. 특별히 공장 안 의료시설은 무슨 용지냐? 공장용지가 된다라는 거. 공장용지와 관련돼서 그러면 첫 번째 제조업, 그 다음에 공장부지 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 그 다음에 토지와 같은 구역하는 의료시설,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만 우리가 정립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과 관련돼서 학교 용지가 있네. 학교의 교사와 이에 접속된 체육장 등 부속실의 부지는 학교 용지라 한다. 그러나 학교 시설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실습지, 기숙사, 사택 등의 부지와 교육용에 직접 이용되지 아니한 것은 임야는 학교 용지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학교 용지와 관련돼서는 딱 한 번 우리가 출제되죠. 요 지문과 관련돼서 우리가 출제가 돼서 대표적인 학교용 건축물이어야 돼. 자, 주차장과 관련돼서 주차장은 우리가 특히 주차장 용지가 아니라 주차장이야. 그러면 주차용 건축물이야죠. 그러면 주차장, 자동차 등의 주차에 필요한 요 부분이에요. 주차에 필요한 독립적인 시설을 갖춘 부지야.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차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다음에 해당하는 것은 시설 부지는 제외된다. 주차장법 2조 1호 가목 다목의 규정에서 요 노상주차장이 있죠. 노상주차장은 요 노자가 길노자가 돼. 길노자가 돼요. 길노자가 돼. 그러면 부설주차장은 요때는 뭡니까? 바로 주차장에서 제외된다라는 거. 여기에 대해서 자, 주차장법 19조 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 시설물 부지 인근에 요 17회와 관련돼서 출제된 거죠. 부설 주차장은 주차장으로 본다라는 거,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등 물류장, 야외 전시장이 있죠. 요거는 뭐예요? 주차장에서 제외된다. 굳이 잡는다면 잡종지로 우리가 잡아둘 필요가 있죠. 그럼 주차장과 관련돼서 특히 쉬운 게 많이 틀려요. 어떤 쉬운 게 많이 틀리느냐? 바로 요 주차장과 관련돼서 주차장 용지라는 지목은 없습니다. 주차장이 되는 거지. 주차장과 관련돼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 둘 필요가 있고요. 자, 주유소 용지라는 게 있죠. 자, 주유소 용지. 다음에 토지는 주유소 용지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주용 건축물이어야 돼. 자, 석유 제품 또는 액화, 석유가스 판매를 위해서 일정한 설비를 갖춘 시설물의 부지. 그러면 주용 건축물이어야 돼. 여기에 대해서 저유소가 뭐예요? 저유소가. 자, 기름을 저장하는 탱크죠. 그래서 저유소. 자동차, 선박, 기차 등의 끌기, 정비 공장 안에 있대. 그러면 이때는 주유소 용지가 아니겠죠. 정비 공장 안에 설치된 급유, 송유 시설의 부지는 주유소 용지에서 뭐 된다? 제외된다라는 거. 이때는 공장 용지로 잡겠다. 이 소리예요. 자, 그럼 13번과 관련돼서 창고 용지가 있죠. 창고 용지는 두 가지 키워드만 잡으면 돼요. 이거는 보관이고요. 저장. 이때는 창고 용지로 간다라는 거. 그래서 창고용 건축물이겠죠. 그러면 보관 저장. 요 보관과 저장에 대해서는 하나밖에 없어요. 창고 용지. 요 정도만 잡아놓으면 창고 용지는 무난할 거고요. 자, 도로와 관련돼서 우리 출제된다 이야기했죠. 31회 때. 자, 그러면 도로와 관련돼서 최근에 출제될 거예요. 충분히 도로는 독자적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지문이. 충분히 4개 이상 지문이 나올 수 있어서 올해 31회 때 도로와 관련돼서 그대로 출제가 되죠. 도로가 아닌 것. 이렇게 출제해요. 첫 번째, 일반 공정의 교통 운수를 위해서 보행되는 차량 운행에 필요한 일정한